엥? 잠시만. 어디 갔지? 어, 두 번이나 놓쳤어.
ASMR.
편지지가 전곡한 것부터 눈에 띄는데요. 네. ASMR 장인이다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야. 해봐 해봐. 첫 번째 미션은 여름방학 계획표 짜기입니다. 여름방학 시즌이잖아요. 저희가 데일리에 24시간 여름방학 계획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
소리가 괜찮은데? 이 얼음 소리가 너무 좋아. 가미.
수도 있고 아무튼 다음을 준비하면서 이걸.
그러니까 질문 몇 개만 받고.